빨리 펴. 자, 첫 번째. 뭐 점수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다들. 야, 오늘 집에 빨리 가면 장땡이야? 점수에 관심이 없어, 내일. 자, 첫 번째. 30일 동안에 새로운 거 하기. 자, 30-day challenges라고 평소에 하고 싶었던 거를 30일 동안에 하는 건데 이거는 내용만 나오는데 중요한 내용이 얘들아, 30-day challenge를 하면서 느낀 게 몇 개야? 네 개야. 뭐죠? 설마 내용도 모르진 않겠지? 자, 첫 번째 느낀 게 뭐야? 여기 나오잖아. 이거 봐, 여기.
기억에 남는.
그쵸? 그 30일이 다른 시간보다 훨씬 기억에 잘 남았어. Memorable. 두 번째가 뭐죠? 자신감 상승. Self-confidence. 세 번째 뭐야? 가장 기본인데 이게. 어? 아니, 우리잖아. 30일 동안에
무엇이든.
어떤 것을 진짜 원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가 뭐죠? 고개 들어. 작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했을 때 그 변화들이 더 어떻게 하기 쉽다? 스틱이 뭐야? 지속되기 쉽다. 네 개. 이것만 알면 돼. 자, 두 번째 외부 지문 갈게요. 카이스트. 이것도 내용인데 여기는 문법 좀 중요한 게 있더라고. 일단 여기 hat의 주어가 뭐야? The number of 복수명사가 뭐야? 뭐뭐들의 수지. 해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수 아냐. 이렇게 꾸며주죠? 그래서 주어는 number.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 hat이야. 그 다음에 여기부터가 내용이 중요한데 얘들아, 요 단락에서 순서 문삽 꼭 나와. 자, 온라인 학습의 장점 몇 개? 두 개. 시공간적으로 flexible, 유연하죠? 두 번째 뭐야? 스스로 진도 속도 정할 수 있어. Self-paced learning. 두 개지.
자, 여기 순서 문삽 중요한데 이 문장 찾아봐. 번호가 없으니까 찾기 힘들다. 여기 another benefit 이 문장 찾아봐. 자, 이 문장 문삽인데 이 앞에는 어떤 내용이야? 시간적으로 유연하다. 내가 원하는 때에 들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 이 뒤엔 어떤 내용이야? 아, 미안해. 이 앞에는 시공간적이죠. 시공간적으로 유연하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장소에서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문장 뒤에는 뭐야? 스스로 진도 속도 정할 수 있다. 스스로 속도 정하는 거. 이렇게 내용이 확 달라져. 그래서 이 문장 문삽이고요. 아, 그 앞에 보세요. 요거랑 아까 헷갈렸다. 여기는 왜 also죠? 여기는 요 앞에는 시간적으로 유연하다. 이 뒤에는 공간적으로 유연하다. 그래서 내용 비슷하니까 also. 오케이? 여기 두 가지 알면은 순서 문삽 풀 수 있어. 여기 문법 중요한 거. 여기 understanding to 돼, 안 돼? 안 되죠. 왜? 왜 ing야? 그쵸? 앞에 in 생략. 그래서 무슨 뜻이야? 자, have a hard time in ing가 뭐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In 생략돼서 ing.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볼래? However, 이 문장도 문삽 겁나 중요한데 왜 반대죠? 자, 앞문장 읽어보세요. Even if 이 문장. 여기 컴마 뒤에 봐. 학생은 얘들아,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교실 속도를 따라가야 돼. 이건 남의 속도지. 근데 그러나 온라인 수업에서 학생은 자신의 속도로 자료를 복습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자신의 속도. 그래서 반대지. 그래서 however 여기서 순서 나와. 자, 그 다음에 단점으로 간다. 자, 단점 몇 개? 두 개. 첫 번째, 건강에 안 좋단데 건강에 안 좋은 건 다시 두 가지 아니야. 뭐야? 항상 모니터 쳐다보니까 뭐가 나빠져? 시력이 나빠지죠? Poor eyesight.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뭐야? 항상 앉아서 보니까 어떻게 돼? Decreased physical activity. 운동 부족이 되죠.
이 두 개가 건강에 안 좋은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 뭐죠? 컴퓨터 설치하고 뭐 인터넷 깔고 돈이 많이 들어. High technology cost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단점 두 개. 집중 못하냐? 10초 이상 집중을 못해. ADHD야? 자, 이 문장 문삽 중요합니다. Another negative. 또 다른 부정적 측면은 높은 기술 비용입니다. 이 앞이 건강 얘기, 이 뒤에가 비용 얘기야. 내용이 확 바뀌어요. 그 다음에 결론 부분에서 문법 중요한 거 딱 하나 있어요. 여기 and 뒤에 think. 병렬 구조. 뭐랑 병렬 구조야? 자, 이 문장 해석한다. 미래를 위해서 그것이 중요할 겁니다. 그렇지. 그것이 뭐죠? to 이하야. 자, 생각하는 거. If는 인지 아닌지야. If 뒤에 보면 또 가주어 진주어야. 그 단점들을 해결하는 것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생각하고 그리고 또 생각하는 거죠. 뭐에 대해서? 어떻게 온라인 수업이 더 나은 학습에 기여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할지도 모른다지. 그래서 요 think는 요 to에 연결돼. 그래서 consider랑 병렬 구조. 아니면 요 앞에 to가 생략돼 있다고 봐도 돼요. 어쨌든 s 안 붙어. 마지막. 자, 비디오 게임 하는 것의 이점 뭐죠? 게임 많이 하는 사람 잘 알 거 아니야. 여기 주제문 봐라. 여기 이 문장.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은 여전히 유익할 수 있다. 뭐에? 정신적 능력의 개발에. 이게 이점인데 여기서 정신적 능력은 몇 개가 나와? 세 개가 나와, 세 개. 이거 다 시험 본 건데. 자, 첫 번째가 뭐죠? Task switching. 과제 전환을 더 잘하게 돼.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일 하면서 다른 일로 옮길 때 더 빨리 옮기게 돼. 게임하면. 두 번째가 뭐죠? 여기 있잖아. 여기 잘 봐, 여기, 여기. 게이머들은 뭘 더 잘하게 돼? 주의 산만 시키는 것을 무시하는 것을 더 잘하게 돼. 그러니까 집중을 더 잘하는 거야. 집중력이 오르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야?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더 빨리 하게 돼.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해. 아, 요 문장 문삽. However, 그러나 그것이 유일한 게임하는 것의 이점은 아닙니다. 그것이 뭐죠?
첫 번째 정신 능력, 과제 전환을 더 잘하는 거죠? 요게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해서 밑에 두 번째, 세 번째가 나오는 거야. 자, 본론이 주제 비디오 게임의 아, 뭐야 이거? 비디오 게임이 주는 이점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가 뭐니? 첫 번째, 당신이 하는 게임의 종류죠. 얘들아, 어떤 게임이 이익을 더 많이 줘? FPS랑 RTS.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소가 뭐야? 게임을 시작하는 나이. 물어보자. 몇 세 전에 시작해야 돼? 12살. 그렇지. 세 번째, 당신이 게임하는데 보내는 시간의 양. 일주일에 몇 시간 해야 돼? 밑에 있잖아. 4시간 이상 해야 돼. 그래야지 효과 있어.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공부하지 말라는 거지, 지금 이거. 테드 끝.